요즘 많이 바쁘시고 지치시죠? 자, 해독 주스 만들어 드셔보시고, 자, 생활의 활력소가 되셨으면 합니다. 자, 맛나게들 응용해보세요. 오늘 해독 주스는 여섯 가지 채소와 과일을 삶고 갈아서 먹는 방법과, 자, 생으로 갈아서 먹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오늘 삶아서 먹는, 자, 해독 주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로콜리는 자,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칼슘이 풍부해갖고, 자, 골다공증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채소로 칼슘을 브로콜리로 많이 드시면 좋다고 하니까, 자, 브로콜리도 자, 넣어보고요. 자, 여기에 들어가는 해독 주스에 들어가는 자, 바나나 같은 경우는 껍질채에 넣어서 같이 삶아 볼 건데요. 자, 껍질에 묻어있는 농약 같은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소금물에 담갔다가 자, 물기를 제거하신 다음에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혹시라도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발에 쥐가 많이 나시는 분들 계신가요? 자, 쥐가 날 때는 이렇게 바나나 같은 거 많이 챙겨 드시면 쥐가 덜 난다고 하니까 바나나 많이 챙겨 드셨으면 합니다. 또 그 쥐나는 다리에다가 또 야옹야옹 거리지 마시고요. 자, 사과도 깨끗하게 씻어갖고 물기를 제거하신 다음에 자, 껍질째 사용할 거고요. 안에 있는 씨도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과는 펙틴이라는 껍질이 중요하고 항산화 작용으로 노폐물을 걸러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하니까 자, 사과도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비타민 A가 풍부하고 시력 개선 효과에 아주 좋은 당근도 썰어서 넣고요. 양배추 몸에 좋은 거 다 많이들 아실 거예요. 자, 식이섬유소가 함량이 많아갖고 자, 먹었을 때 포만감도 주지만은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서 자, 변비 예방을 해주니까 양배추도 썰어서 넣어주고요. 이거 먹고 나면 나중에 화장실 갔다 오면 색깔이 달라요. 먹는 음식 얘기하는데 거시기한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어? 토마토 몸에 좋은 거 많이들 아시죠? 자, 비타민과 무기질도 많고요. 항산화 물질 함유 뇌졸중, 심근경색 예방, 혈당 저하, 암 예방에도 좋다니까 토마토들 많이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큰 토마토로 넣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저처럼 방울토마토로 넣으셔도 되겠습니다. 해독 주스에 들어갈 부재료를 다 썰어봤고요. 이제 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둥근 원형 팬에다가 썰어둔 야채와 채소를 넣어주시고요. 여기다가 물을 구백 그램 정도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나중에 드실 때 정도 되면 이백 씨씨 잔으로 다 다섯 분 정도 드실 수 있는 양이 나오니까 자, 이대로 따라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불은 강불로 켜주시고요. 자, 뚜껑을 닫고 끓기 시작을 하면 자, 타이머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팔팔 끓기 시작을 하죠. 불은 중불로 해주시고요. 타이머를 십 분 정도 맞추신 다음에 뚜껑을 닫고 십 분간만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스컴이나 인터넷 보면 해독주스 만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요. 자, 오늘 요거 그대로 따라서 만들어 보시고 드셔보실 때 먹을 때 무슨 느낌이 드느냐, 자, 어, 정말 건강해진다는 그런 느낌 처음 받아보실 거예요.
십 분 이후에 자, 불을 꺼주시고요. 그냥 그대로 뚜껑을 살짝만 열어 두신 상태에서 자, 한 김 식혔다가 나중에 믹서기에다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김 식힌 다음에 자, 믹서기에다 담아주시면 되겠어요. 자, 따끈따끈할 때 자, 갈아갖고 어, 드셔도 되고요. 냉장고에다 시원하게 해서 드셔도 되는데, 아, 드시지 말아야 될 분이 계세요. 저, 혹시라도 저 당이 계신 분들은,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아, 이거 비추천합니다. 왜냐면 어, 갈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 흡수율이 빨라갖고 어, 혈당을 많이 올라가게 한다고 하니까, 아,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이 해독 주스를 자, 비추천합니다. 자, 명심하시기 바라요. 믹서기에다가 다 담아 주셨으면요, 자, 곱게 갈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몸에 안 좋은 독소도 방출도 해주지만은 한 끼 식사 대용으로 할 경우 해독 죽수만 먹으면 단백질이 부족해서 조금 배고플 수도 있으니까 삶은 달걀로 보충하면 간단하면서도 다이어트 식으로도 아주 좋다고 하니까 많이들 챙겨 드시고 건강하셨으면 합니다.
아, 건강해지는 느낌? 이랄까? 음. 아주 맛있어요. 음, 보기보다. 음. Very good.